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 공격의 핵심 축이자 전체 경기 흐름을 조율할 수 있는 전략적 플레이어입니다. 그는 볼을 소유할 때뿐만 아니라 볼이 없는 순간에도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흔들며 공간을 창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만으로도 상대 수비라인 전체를 당기고 동료 선수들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가치 때문에 홍명보 감독은 손흥민을 단순한 원톱이나 측면 공격수로 규정하지 않고 팀 전술의 중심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손흥민의 포지션 유연성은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좌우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오가며 상대의 수비형 미드필더나 센터백의 배치를 흔드는 동시에 필요한 순간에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와 플레이메이킹에도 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볼리비아전에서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출발했지만 중앙으로 파고들며